생명의 인과 인생의 행불행이에 대해 사람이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하는 때는 대부분 자신이 깊은 불행에 빠졌을 때가 아니겠는가. 아무 일도 없이 안온할 때에는 좀처럼 인생의 중대사까지는 생각이 미치지 않는다. 그런 의미에서도 고난이야말로 더욱 깊은 인생으로 가는 소중한 발걸음이라고 해야 한다. 또 그렇게 만들어야 한다. 본래 아무런 고난도 없는 인생이란 있을 수 없다. 행복해 보이는 생활도 뒤집어 보면 그것이 불행을 느끼게 하는 인이 되는 경우가 인생에 너무나도 많다. 그 모습은 경험을 쌓고 나이를 먹을수록 뚜렷이 보이기 시작한다. 예를 들면 축복받으며 결혼해도 자식이 병에 걸려 태어난다. 경제적으로 부딪힌다. 화재나 사고, 이혼이나 가정불화, 인간관계에서 겪는 갈등 등으로 평생 괴로워하는 경우도 있을지 모른다. 그야말로 범부에게는 한치 앞이 어둠이다. 불행 따위는 자신과 상관없다고 단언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평온무사하면 무사한 대로 나이가 들수록 허무함이 점점 깊어진다. 바쁘게 충실히 움직이는 듯이 보여도 자신을 응시하지 못하고 괴로움과 쓸쓸함에서 계속 도망치기만 할 뿐인 사람도 있다. 웃는 얼굴 속에는 슬픔이 있다. 즐거움 뒤에 공허함이 밀려온다. 고뇌, 괴로움, 이것이 피할 수 없는 인생의 현실이다. 하지만 그래도 이간은 계속 살아야 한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고뇌를 진실한 환희로 바꿀 수 있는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크고 근본적인 이 과제를 해결한 것이 니치렌 대성인의 불법이다. 대성인 불법은 본인묘의 불법이다. 다시 말해 부처가 되는 근본의 인을 묘호렌게쿄라고 밝히고 오로지 어본존을 수지해야 부처의 인행도 과덕도 모두 금세에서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친 획기적인 대법이다. 어디까지나 미래를 지향하고 미래를 환하게 비추며 나아간다. 여기에 현당이세라는 대성인 불법의 진수가 있다. 신심을 한다고 해서 괴로움이 없어지는 것은 노결코 아니다. 십계호구가 생명의 실상이고 불계에도 고뇌의 구계가 갖추어져 있다. 또 불계도 구계의 현실에 즉해야만 현현한다. 중요한 점은 고난에 처했을 때 절대 꺾이지 않아야 한다는 사실이다. 부처의 자비라고 확신하고 더욱더 강성한 신심으로 나아가야 한다. 신앙하고 있는데 왜라는 약한 마음으로 의심하면 그 약한 일념이 일념 삼천의 법리에 따라 삼천 차원으로 회전한다. 그리고 더욱 괴로운 경애를 만든다. 그래서는 강성한 신심이라고는 할 수 없다. 범부가 그 시점에서는 알지 못하더라도 긴 안목으로 보면 반드시 그 의의를 알게 된다. 또 변도귀약할 수 있다. 이것은 내 40년 동안의 체험에 비추어 보아도 절대로 틀림없다. 5년을 모르면 10년으로 아는 경우도 있다. 10년 자각하지 못하면 일생 동안에 알게 되는 경우도 있다. 또 삼세라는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모든 것이 불지이다.